네, 안녕하세요. genoark 목사입니다. 네, 자가면역병, 뭐 arthritis, 뭐 몸이 뭐 몸이 몸을 공격하는 병, 그죠? 그거에 대해서 낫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주님께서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다 낫는 방법을 다 깨, 깨닫고 했는데, 어, 내가 가르쳐 드릴게니까 이렇게 꼭 믿고 따라하시고, 네, 어, 다 낫기를 기도하고, 네, 바랍니다. 자, 자가면역병 왜 걸리냐? 첫 번째로 스트레스, 그죠? 분노 조절, 스트레스병. 그게 굉장히 심각하게 많았어요. 일을 너무너무 열심히 해도 스트레스병으로, 네, 갑니다. 우선 하루에 일곱 시간 정도를 잘 자야 돼, 잠을. 잠을 잘 자야 되고, 그리고 음식, 음식 특히, 네, 비타민 C를 하루에 꼭 뭐 한두 번씩 드세요. 천씩, 이천씩 이상씩 드세요. 네, 아침 저녁, 저녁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여섯 시간마다 드시는 게 제일 좋지만 너무 바쁘시다 그러면은 뭐 아침 저녁으로 네, 두 번씩 드세요. 제일 중요한 게 비타민 B 하루에 두 번씩 이상 드세요. 두 번씩 이상. 아침, 저녁, 점심 이렇게 드셔도 되는데 세 번씩 드셔도 돼요. 네, 비타민 B는 뭐 초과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아침, 저, 저녁에 꼭 드셔요. 네, 그러면은 자가 면역병이 확 줄어드는 거, 뭐 예를 들어서 어, arthritis, 아, 저희 뭐야 그 관절염이 없어지는 걸 알게 될 겁니다. rheumatoid 관절염이죠. 네, 그런 것이 없어질 거예요. 느끼, 느껴질 거예요. 없어지는 게 자꾸 점차 줄, 줄, 줄고 그런 게 느껴져요. 이 주 정도면 알 수 있을 겁니다. 이 주 정도. 네, 시간을 두고 보세요. 정말로 어, 낫네? 어, 정말 몸이 괜찮아지네? 그게 느껴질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음식 조절해야 되는데, 자, 항상 내가 얘기하는 것처럼 밀가루 음식, 백미 피하세요. 라면, 뭐 국수 다 똑같은 거예요. 네, 기름 튀긴 거 제발 피하세요. 제발. 그럼 뭘 먹어야 되냐? 차라리 달걀, 단백질, 좋은 단백질, 물, 생선을 드세요. 생선, 달걀, 어, 치킨, 안 튀긴 거, 그죠? 안 튀긴 거, 차라리 삶은 뭐, 뭐 국으로 된 거, 그죠? 기름을 다 뺀 거, 그런 식으로 드세요. 고기도 뭐 돼지고기는 제발 정크, 제일 정크 중에 정크 고기예요. 돼지고기가. 차라리 돈이 좀 들겠지만 차라리 어, 네, 뭐 생선이나 소고기 쪽으로 드세요. 기름 빼고, 기름 빼고, 양고기 뭐 이런 식으로 기름 빼고, 스킨 빼고, 네, 피채로 먹지 말고요. 네, 다 구워서 아니면 삶아서, 삶은 게 더 좋고요. 만약에 뭐 구운 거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기름에 튀긴 게 제일 안 좋죠. 네, 아무튼 자가 면역병, 스트레스병이고, 그리고 비타민이 모자라서 걸리는 병입니다. 또 뭐가 문제냐? 남에게 용서를 해주지 않았어요. 남을 용서하지 않고 그걸 hold하고 있을 때, 내 마음에 hold하고 있을 때 병이 걸립니다. 네, 성경에도 얘기하고 있어요. 남을 용서하지 않아? 네, 너에게 그런 병들이 와요. 그렇게 병들이 와요. 병들을 일으키는 마귀 귀신들이 또 오죠. 네, 그러니까 영적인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. 자가면역병은. 그래서 기도를 하세요. 하나님을 찾으세요. 진짜입니다. 하나님 진짜입니다. 아예 아니면은 하나님 진짜 안 살아계시면 내가 일억 드려요. 일억. 뭐 천억 이거 얘 있으면 드려요. 다 드려요. 없으면은. 너무 진짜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진짜니까. 제, 내가 어떻게 하나님 믿는, 어떻게 만나냐, 어떻게 듣고 음성들 다 가르쳐 주고 하니까 그런 거를 만약에 알고 싶다면 들으시고 진짜 해보시면 압니다. 해보시면 알아요. 찾아보면 알아요. 진짜인지. 네, 뭐 가짜, 뭐 아니 땐 굴뚝이 연기 나겠어요? 그 많은 사람들이 믿겠어요? 있으니까 믿는 거죠. 우리는 바보가 아니거든요. 바보 아니에요. 과학자입니다. 과학자. 네, 과학자이기 때문에 테스트 해보고 해봐서 이것도 해보세요. 그럼 병이 낫는 거를 알게 될 겁니다. 만약에 병이 낫는 거라면은 어, 댓글에서 어, 병이 정말 낫어요. 어, 댓글 달아보죠. 남에게도 나눠주세요. 네, 링크 공유해주세요. 네, 아무튼 축복합니다. 예수님 꼭 믿고 잘 믿어야 돼요. 예수 믿는 사람 믿기만 하면 천국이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아닙니다. 절대로 아니에요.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. 회개하고 다시 주님을 어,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. 그게 진짜 거듭난 사람이고요. 뭐 죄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짓고 사는데 아니에요. 회개를 해야 돼요. 돌이켜야 돼요. 네? 최소한 정말 매일같이 죄송, 죄송합니다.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죄송합니다. 도와주세요. 그럼 주님께서 도와주십니다. 모든 죄악도 다 끊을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